안녕하세요. 수원퍼스트안과 김진아 원장입니다. 오늘은 성장기 자녀를 둔 부모님들이 많이 문의하시는 드림렌즈에 대한 궁금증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력이 0.9에서 0.7 수준으로 낮아지기 시작하면 눈을 찡그리거나 책이나 화면 등을 가까이 보려고 하는 변화가 생기는데요. 바로 이때가 시력 교정을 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일반적으로 안경을 써서 시력 교정을 시작합니다만 안경이 활동에 불편함을 준다고 생각이 된다면 드림렌즈 착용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아직 안구의 성장이 멈추지 않아 라식이나 라섹처럼 각막을 절삭하여 시력을 교정하는 수술을 선택할 수 없는 어린이나 청소년들에게 적합한 방법입니다. 정해진 나이는 없으나 초등학교 1학년쯤 시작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렌즈를 넣고 빼는 것은 물론이고 철저하게 위생 관리를 해야 하며 일상생활 중에 눈에 이물질이 들어가거나 렌즈를 빠졌을 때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점을 고려했을 때 아이가 렌즈에 대한 충분한 책임감을 가지고 렌즈를 관리할 수 있는 시점부터 드림렌즈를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눈의 해부학적 구조상 렌즈는 눈 안에 있는 막에 가로막히기 때문에 뒤로 넘어갈 염려는 하지 않아도 됩니다. 만약 렌즈가 구석에 있어 빼기 어렵다면 시선을 반대로 해서 렌즈를 빼면 됩니다. 이렇게 해도 렌즈가 잘 빠지지 않는다면 물을 받아서 얼굴을 담근 뒤 눈을 한두 번 정도 깜빡깜빡하면 렌즈가 빠집니다. 단 이 방법은 응급시에만 사용해야 합니다. 렌즈가 수돗물에 노출되면 가시아메바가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돗물을 사용해 렌즈를 빼는 상황이 발생했다면 하루를 넘기지 말고 안과에 방문해 진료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드림렌즈 착용 과정에서 이물질이 침착될 수 있는데 대표적인 것이 바로 단백질 찌꺼기입니다. 오래 사용한 드림렌즈가 제대로 세척되지 않았을 경우 불투명해지는 것을 관찰할 수 있는데 이 역시도 단백질 찌꺼기가 원인입니다. 단백질 찌꺼기는 산소 투과율을 저하시키는 요인으로 이로 인해 렌즈 착용 시 이물감을 느끼거나 심할 경우 염증 반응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드림렌즈 착용 시 이물감이 심하다면 단백질 제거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확인하길 권합니다. 단백질은 집에서 세척 용액으로도 쉽게 제거할 수 있는데요. 렌즈 세척에 어려움을 느낀다면 병원에 내원하여 단백질을 제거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일반적인 잠버릇은 드림렌즈 착용에 크게 영향을 주지 않는데요. 하지만 눈을 세게 비비거나 뒤척임이 심한 경우, 엎드려 자는 등의 잠버릇이 있다면 시력이 잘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특히 비염이나 알러지로 인하여 눈을 자주 비비는 경우에는 알러지 약을 같이 처방하기도 합니다. 드림렌즈 착용 시 안압을 측정하면 착용 전보다 안압이 낮게 나오는데요. 드림렌즈가 각막의 중심을 눌러 각막 상피세포를 주변으로 이주시키는데 이렇게 되면 중심부 각막이 드림렌즈 착용 전보다 미세하게 얇아집니다. 안압은 각막이 두꺼울수록 실제보다 높게 측정되고 각막이 얇을수록 낮게 측정됩니다. 하지만 드림렌즈를 제거하면 본래의 눈 상태로 다시 되돌아가기 때문에 각막의 내피세포와 안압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네, 오늘의 내용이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세요. 감사합니다.